김종휘 화이팅!
종이야, 줄 깔고. 그렇지, over under 만들어야지. 그렇지, nice.
됐어 됐어.
걸어가야지. 그렇지, nice. 다리 넘겨. 니가 힘이 더 세, 훨씬 세다. 그렇지, 다리 먹어. Nice, 먹었다. Good. 종이야, 밑으로 깔아야지. 밑으로 깔자. 그렇지.
상대 다리 일자로 펴지게 해야 돼.
자, try, try, try 들어온다. Try 들어온다. 다리 손 빼. 손 쭉 뜯어, 뜯어, 뜯어. 그렇지.
됐어. 이거 해. 이거 만들어. 이거 만들어.
종이야, 급하게 할 필요 없어. 니 이길 수 있, 충분히 이길 수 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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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빠진다. 사, 빠진다. 밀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빠진다. Nice.
그렇지.
깔아. 야, 삼 초. 삼 점 들어갔다. 자, mount 가자. 천천히 mount, mount 가야지.
그렇지. 가.
따라 들어가. 따라 들어가. 따라 들어가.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자, 종이야, 이제 급하게 할 필요 없어.
됐어 됐어.
삼 대 영이야. 급하게 할 필요 없다.
해.
종이야, 다시 상대방 땅, 상대방 등을 땅에 붙이자.
내가 했잖아.
어, 땅, 땅에 네가 훨씬 무거워서 그게 돼. 그 기 상관없어. Try 물리, try 물리지 말고. 그렇지, nice. 그렇지. 상대방, 상대방은 그렇지. 골반을 땅바닥에 대게 만들어야 돼. 그렇지, nice. 더 되게 만들어, 더 되게 만들어, 더, 더. 자, 다리 sprawl 치고, sprawl 쳐. 다리 sprawl 쳐, 종이야.
사 분.
손 들면서, 손 안으면서, 다리 안으면서 sprawl 쳐. 손 안으면 sprawl 치라고, 종이야. 그렇지. 자, key lock도 되겠다. Key lock도 되겠다. 그렇지, key lock 됐다. 잡았다. Key lock 잡았다. Key lock 잡았다. Nice, 잡았다. Key lock 잡았다. Key lock 잡았다. Nice.
그래 보지 말고.
자, key lock도, key lock도 되겠다. Key lock 되겠다. 자, 무리하지 마. 힘, 힘 많이 빼면 안 돼. 다음 판도 있으니까. 자, 종이야. 상대방 땅 다, 다 붙여놓고 안으면 어드 또 들어간다.
밀어내야지. 팔꿈치로 밀어내고.
자, 다시 패스하자. 아까 처음 했던 것처럼 다시 패스하자.
팔꿈치로 밀어내고.
그렇지. 깔아뭉개고, 자, 밀면서. 자, 중심 잡고, 중심 잡고. 자, 상대방 브릿지밖에 없다. 그, 거기서는 브릿지 절대 안 당하지. 자, 미, 밀어, 계속 벗겨내, 벗겨내, 벗겨내. 밑에 다리로 차, 밑에 다리로 차. 종이야, 밑에 다리로 차. 그렇지. 벗겨내, 벗겨진다. 거의 다 벗겨졌다. 또 다 벗겼다. 그렇지. 자, 또 삼 점 들어간다. 심판 쳐다볼 필요 없어. 그래, 또 삼 점 들어간다. 자, knee on belly라든지 마운트 파는데. 자, knee on belly 해도 되고, 종이야, knee on belly 해도 되겠다. 자, 상대방 골반 다 조여놓고 마운트 타고 시작. 마운트, 타, 마운트는 루치 없다. 종이야, 거기서는 루치 들어가. 루치 또 들어간다. 자, knee on belly, knee on belly 모션 한번 주자. 모션. Knee on belly 모션 한번 줘. 그렇지. 나이스. 자, 이 점 들어간다. 일.
다리 빼, 다리 빼.
자, 이 점 들어갔다 또. 나이스. 자, 백 컨트롤 해야지.
자, 시작하자, 같이. 목 조심하고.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쭉 깔아. 다리 깔아. 다리 스프런트.
목 조심하고.
빨려 들어가면 안 돼. 빨려 들어가면 안 돼. 그렇지. 또, 또 패스다. 또 패스다. 또 패스다. 자, 그렇지. 또 잡아도 삼 점 들어갔다. 나이스. 자, 또 knee on belly 하면 돼. 또 knee on belly 하면 돼.
이 분.
천천히 루치 들어가기 전에 knee on belly 한번 더 박아야 돼. 야, 시간 많은데 계속 그렇게 있으면 안 돼. 남음으로도 가고 해야 돼. 그렇지. 자, T-lock 계속 시도하자. 시도하자. 시도. 계속 T-lock 시도. 그렇지. 자, 자, 마운트 되겠다. 마운트 되겠다. 마운트 되겠다. 눌러놓고 마운트 올라가. 마운트 올라가. 마운트 올라가. 그렇지. 야, 야, 루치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마운트 됐다. 거기서 쉬어도 돼. 종이야, 거기선 쉬어도 돼. 자, 거기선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자, 그냥 일 분 동안 잡아둔다 생각하고 쉬어. 힘 많이 빼지 말고. 자, 니가 훨씬 무거워. 자, 거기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으흐이. 자, 다시 패스하자.
자, 가자, 가자.
자, 다시 패스하면 된다.
가자.
자, 다시 패스하면 돼.
일 분.
자, 일 분 남았어. 다시 패스하자. 그렇지. 종이야, 됐다, 됐다. 또 아까 똑같은 거 또 하면 돼. 똑같은 거 또 하자. 그래, 또 물려주고 또 덮쳐. 또 덮쳐야지.
오십 초.
야, 났어.
자, 됐다. 다 오 번 됐다. 자, 오 번도 만들어지겠다.
야, 무슨 말인지 알잖아.
자, 됐다. 자, 오 번도 또 됐다. 자, 또 다리 long step, long step 길게 치자. 롱 스텝 길게, 길게 롱 스텝 안 쳐도 되겠다. 넘어가면 돼. 넘어가면 돼. 그대로 넘어가. 밀면서 넘어가. 그렇지. 나이스. 자, 나이스. 그렇지. 또 삼 점 또 들어간다. 와, 나이스.
자, 십 초.
용의 십 초, 십 초.
자, knee on belly 한 번 더 하자. 어차피 가드 잡혀도 되니까 knee on belly 한 번 더 하자. 종이야. 누, 야, 누치 받으면 안 되니까.
삼 점, 삼 점 들어갔다. 그렇지.
그렇지. 자, 또 이 점 들어가, 또 이 점 들어간다, 또 이 점 들어간다.
바로.
바로. 자, 또 이 점 더 들어갔다.
와. 뜨거운 목소리 좀 다르네.
홍민규 선수.
이거 괜찮아.